다음 턴에 보면 mana가 없을 수 있으니까 미리 본다? 라는 선택지도 있는 것 같아요. 선택지는 없는 것 같아요. 미리 봅시다. 오, 휴류님이네. 해볼까? 원래 이렇게 가져오면 안 되는데 해봅시다. <clears throat> 아니? 아니? <laughs> 거부거부 의지 나온다고?
안녕히 마법도 놓치지 않겠다.
<clears throat> 오바야.
데마시아의 밥상을 위하여.
오, 나이스. 이거 좋다.
로렌트가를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뭐? 배고픈 건 용납할 수 없지.
하나씩.
가문의 수치다.
그림자가 충성을 보답.
홀로서기 두 개나 바를 필요는 없죠.
저만 믿으세요. 밤이 드리움.
상대가 고민하는 시간이 있는 걸 보니까
냉기가 느껴지는.
상대가 1대1 결투가 있지 않을까? 아, 다른 일 있어요? 그 시간에? 그건 좀 안타깝네.
깃발 아래 우린 하나다.
깃발 아래 우린 하나다. 이거 내도 바뀌는 게 없고. 오케이.
아, 맛있게 먹으라고. 벌벌 떨고 있군.
도망 못 간다.
아, 이건 좀 어려운데? 여기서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 포블 살리는 쪽으로 간 다음에 딱 홀로서기 포블에 바르는 방법이랑, 였다가 포블까지 다 죽이고 홀로서기 발랐다? 그런 방법도 있긴 한데, 아, 애매한데?
이건 딱 심판에 뽑아야 될 느낌이야.
숨을 수 없다.
저덱 거부 없는 덱 같은데. 오케이.
난 어둠 속에 숨은 검이다.
하나 끌고 가고 하나 하고. 어!
전우들이여, 집결하라!
큰일 날 뻔했다.
깨달음 끝에 존재하는 것이
저거 됐으면 큰일 날 뻔했죠 진짜. <coughs> 이러면 살 수는 있겠지? 저게 기수가 안 터지네. 이러지. 저게 기수가 안 터지. 게임은 이미 터졌는데 저 기수를 본 욕심을 봐서 저분을 응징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내 검은 당신의 것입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지.
이미 늦었어.
이미 늦었어. 진짜 늦었어.
당신에게서 배우겠소. 깨달음을 얻으시오.
이미 늦어버렸다. 막아야 한다. 아, 미치션? 겨우반데?
그림자로.
결집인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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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결집인가? 결집이어도 이거 써야 되는데 잠깐만. 결집이면은 이니까 오케이.
선조들이 지켜보신다!
풀필드. 일단 필드락. 결집하면 거부하면 되고. 쓸데없는 카르마. 오케이 확인.
생각하고 느끼고 하는 게 그것뿐인가?
편협한 마음엔 행동의 목적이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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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하냐? 이걸 미리 본다? 다음 턴에 보면 마나가 없을 수 있으니까 미리 본다? 라는 선택지도 있는 것 같아요. 미리 볼까? 어차피 미래가 없는데? 선택지는 없는 것 같아요. 미리 봅시다.
라스리안 온디.
오, 나이스!
뭐지? <laughs> 와, 실력 지렸다 진짜. 이걸 실력이? 야, 이번 판 이기면 레전드 게임 됩니다.
열의가 나를 이끈다.
갑시다. 상대 거부 2장? 거부 없는 덱이야 저거. 연대 안 터진 거 제드 나와서 그래. 거부 없는 덱이야.
대지를 보여주자. 우리의 영토를 위하여.
얘 심판 쓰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얘로 피흡하냐, 피흡하면서 필드는 뭐 대충 놔두고. 근데 그거는 좀 개오바긴 하죠. 이거 뭐야, 심판 의식하는 거야 이거?
그게 전부냐?
심판 의식하는 거 같은데?
당신에게서 배우겠소. 깨달음을 얻으시오.
심판 의식하는데요 상대. 이거 결집하네. 심판 의식하고 결집하는 거 같네. 귀환. 봐봐, 귀환 나온 거잖아. 거부 없잖아. 저 덱은 확실하단 게.
이쪽이다.
아 좋아, 이제 승리의 발판이 마련됐어. 나의 완벽한 운영에 의해서 상대는 행복해질 것이야.
애군들 어떻게 요리해드릴까?
아, 연대까지 보신다. 아주 그냥 욕심이 넘쳐요.
깃발 아래 우린
어둠이 손짓.
아, 이거 뭐냐 이게. 뭐 막 의지만 넘쳐 미친. 의지만 넘치는 덱이죠. 각성 이제 끝났어.
하나 된 마음과 정신이
끝났어, 끝났어. 예.
지식이 곧 나의 힘이요.
야, 끝장났다.
우리의 길은 우리가 만듭니다.
끝장났어, 끝장났어.
깃발을 사수해라! 맛 좀 보실까?
이게 등등 맛이다. 등등 아니네. 이걸 그냥 이렇게 준다고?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고.
목숨 바쳐 깃발을 수호하리라!
기수 버프 많이 됐네. 이 친구는 집 갔다 오면 될 것 같고.
이 친구는 그냥 죽여도 되겠는데?
그림자의 충성을 맹세해라.
이 친구 그냥 죽여놓고 저 친구는 죽여야지 다음 턴에 쟤들을 카르마로 막을 수 있으니까. <coughs> 아, 이거 이겨야 되는데 왜 이렇게 불안하지? 추모까지만 쓸 수 있으면 이길 수 있겠다. 아, 이거 가져가는 것 때문에 못 막네. 아, 이건 좀 그런데. 너무 극혐인데 이거.
도망 못 간다.
올라가시고요. 가자! 레전드 게임을 보여줬으니까 마지막까지 레전드이길 바란다. 추모해서 광수 2장 가자. 광수 2장 가자. 가자! 안돼! 빠달 새끼! 빠달창 2개라니. 아, GG. 아, 레전드 게임이었다. 오케이, 레전드 게임. 야, 이거 진짜 레전드다. 저거 미리 보는 거 신의 한 수였죠, 진짜.